죽는 순간까지 자식에게 비밀로 해야 할 다섯 가지. 부모라면 누구나 자식에게 모든 걸 솔직하게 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사이에 무슨 비밀이 있어? 하면서 뭐든 터놓고 이야기하는 게 좋은 관계라고 믿죠. 하지만 나이 들어보니 알게 됩니다. 오히려 말하지 않는 게 서로를 위해 더 나은 것들이 있다는 걸요. 자식을 사랑하지 않아서 숨기는 게 아닙니다. 진짜 사랑하기 때문에 평생 가슴에 묻어두고 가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마치 옛날 어머니들이 배고파도 나는 배불러 하며 밥을 자식에게 양보했던 것처럼 어떤 진실은 혼자 안고 가는 게 부모의 마지막 사랑입니다. 첫째, 내 재산이 정확히 얼마인지는 끝까지 비밀로 해야 합니다. 우리 집에 돈이 얼마나 있는지 알아야 나중에 준비하죠 하는 자식도 있습니다. 언뜻 들으면 맞는 말 같지만 실제로는 전혀 다릅니다. 은행 통장에 얼마 있는지, 예금이 얼마인지, 부동산 가치가 어떤지 정확히 아는 순간부터 자식의 태도가 미묘하게 달라집니다. 본인도 모르게 그렇게 됩니다. 어머니, 그 돈으로 요양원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하는 말이 자연스럽게 나오고, 아버지 재산이면 우리 집 대출 갚는데 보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계산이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효도가 순수한 마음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나중에 받을 유산을 생각하며 하는 투자처럼 변해버립니다. 어느 할머니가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식에게 엄마 통장에 오천만 원 있어 하고 말했더니 그 다음부터 자식이 매달 용돈 주는 걸 중단했답니다. 어머니, 그 돈으로 쓰세요. 우리도 애들 키우느라 빠듯해요 하더랍니다. 그런데 그 오천만 원은 평생 모은 전 재산이었고 나중에 아프면 병원비로 써야 하는 돈이었습니다. 결국 그 할머니는 자식 눈치 보며 아픈 것도 참고 약값 아끼려고 병원도 제대로 못 갔습니다. 재산 규모를 아는 순간 효도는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 됩니다. 어차피 돈 있으시니까 알아서 하시겠지 하는 마음이 생기고 부모는 스스로 해결해야 할 사람으로 분류됩니다. 모를 때가 가장 평온합니다. 어머니 살림이 어떤지 모르니까 우리라도 챙겨드려야지 하는 마음이 유지되고 부모도 자식한테 당당하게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둘째, 자식에게 섭섭했던 마음은 평생 가슴에 묻어두어야 합니다. 살다 보면 자식 때문에 마음 아픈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명절 때 한 번도 안 찾아온다거나 전화해도 바쁘다며 끊는다거나 생일을 잊어버린다거나 아플 때 옆에 없었던 일들이 가슴에 쌓입니다. 그럴 때마다 그때 네가 이렇게 했잖아. 엄마가 얼마나 서운했는지 알아? 하고 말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하지만 그 말을 꺼내는 순간 관계는 더 나빠집니다. 자식은 변명하거나 화를 내고 엄마는 맨날 옛날 일만 들쳐내 하면서 더 멀어집니다. 말한다고 해서 그 섭섭함이 풀리는 것도 아닙니다.
오히려 말하고 나면 서로에게 상처만 더 깊어집니다. 한 아버지는 아들에게 네가 대학 졸업하고 취직했을 때 아버지한테 한 번도 고맙다는 말 안 했어 하고 말했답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아버지가 당연히 해야 할 일 아니에요? 저도 제 자식 키울 때 똑같이 할 건데요 하더랍니다. 그 말을 듣고 아버지는 더 큰 상처를 받았고 그 이후로 아들과 대화가 끊겼습니다. 부모의 섭섭함은 말해도 이해받지 못합니다. 자식 세대는 다르게 생각하고 요즘 시대는 그래요 하며 넘어가 버립니다. 그러니 그 마음은 부모가 혼자 안고 가야 할 짐입니다. 말하지 않는 게 관계를 지키는 마지막 방법입니다. 셋째, 내가 죽은 후 걱정되는 일들을 미리 말하지 말아야 합니다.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죽음에 대해 생각하게 됩니다. 내가 죽으면 장례는 어떻게 치를까? 재산은 누가 지낼까? 집은 어떻게 정리할까 하는 걱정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식한테 내가 죽으면 이렇게 해줘, 저건 누구 주고, 이건 어떻게 해야 하며 미리 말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를 듣는 자식은 무거워집니다. 엄마, 왜 그런 말씀하세요? 아직 멀었어요 하면서도 마음 한편에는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구나 하는 생각이 자리 잡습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부모를 볼 때마다 언제 돌아가실까 하는 두려움이 따라다닙니다. 더 큰 문제는 미리 걱정을 털어놓으면 자식이 부담을 느낀다는 겁니다. 장래 비용은 이 통장에 있어, 이 서류는 어디 있고, 나중에 이것저것 처리해야 해야 하는 말들이 쌓이면 자식은 부모를 만날 때마다 숙제를 떠안은 기분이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발길이 뜸해집니다. 만나면 무거운 이야기만 나오니까요. 죽음 이후의 일은 그때 가서 남은 사람들이 알아서 할 일입니다. 부모가 미리 걱정해봤자 정작 그때는 계획대로 안 될 때가 더 많습니다. 넷째, 자식들을 비교했던 속마음은 무덤까지 가져가야 합니다. 부모 마음속엔 솔직히 자식 간 차이가 느껴집니다. 누구는 더 자주 연락하고, 누구는 더 잘 챙겨주고, 누구는 말이 따뜻하고, 누구는 차갑습니다. 그래서 속으로 큰애가 좀 더 낫지 막내가 제일 속 편해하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생각을 절대로 입 밖으로 내면 안 됩니다. 내 형은 이렇게 하는데 너는 왜 그래? 동생은 효자인데 너는 뭐하냐? 이런 말 한마디가 형제자매 간의 관계를 평생 갈라놓습니다. 어떤 어머니는 딸에게 너는 오빠만 못해 하는 말을 자주 했답니다. 그 딸은 지금 오십 대가 되었는데도 오빠만 보면 마음이 불편하고 명절 때 집에 가기 싫다고 합니다. 엄마가 나보다 오빠를 더 사랑했어 하는 상처가 평생 남은 겁니다. 부모가 한 명을 더 좋아한다고 느끼는 순간 자식은 부모뿐 아니라 형제자매까지 미워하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했길래 엄마한테 사랑받지 못하지? 하는 열등감이 평생 따라다니고 그게 가족 전체를 불행하게 만듭니다. 모든 자식은 부모 마음속에서 똑같이 소중해야 합니다. 설령 속마음이 다르더라도 겉으로는 절대 차이를 보여서는 안 됩니다. 다섯째, 내가 얼마나 외롭고 두려운지는 숨겨야 합니다. 나이 들면 외로움이 찾아옵니다. 배우자가 먼저 떠나거나 친구들이 하나둘 세상을 떠나거나 몸이 아파서 혼자 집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그 외로움은 감당하기 힘듭니다. 밤에 잠 못 이루고 천장만 바라보는 시간, 아무도 전화하지 않는 주말, 혼자 밥 먹는 식탁이 너무 쓸쓸합니다. 그래서 자식한테 전화해서 엄마 너무 외로워 혼자 있으니까 무서워하고 말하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듣는 자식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모릅니다. 그럼 저희 집으로 오세요 하고 말하기엔 현실적으로 어렵고 그렇다고 매일 찾아갈 수도 없고 결국 죄책감만 느끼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부모가 약해 보이는 순간 자식이 더 멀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엄마가 이렇게 약하셨나 하는 생각이 들면 자식은 부담을 느끼고 연락을 피하게 됩니다. 전화하면 또 우시겠지, 만나면 또 외롭다고 하시겠지 하는 마음에 오히려 발길이 뜸해집니다. 부모는 끝까지 강해 보여야 합니다. 외롭고 두렵더라도 엄마는 괜찮아, 혼자서도 잘 지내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자식이 편하게 찾아올 수 있는 길입니다. 부모가 짐이 아니라 버팀목으로 기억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식에게 모든 걸 솔직히 말하는 게 좋은 관계는 아닙니다. 오히려 어떤 것들은 평생 숨기고 혼자 안고 가는 게 진짜 사랑입니다. 재산 규모를 숨겨야 자식이 순수하게 효도하고 섭섭함을 삼켜야 관계가 평온하고 죽음 이후 걱정을 말하지 않아야 자식이 가볍게 찾아오고 비교하지 않아야 형제가 화목하고 외로움을 감춰야 자식이 편안합니다. 부모는 끝까지 자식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애씁니다. 나는 괜찮아, 걱정 마, 너희 일이나 잘해 하면서 속으로는 눈물 삼키고 한숨 참고 외로움 견디고 살아갑니다. 그게 부모의 마지막 자존심이고 자식에 대한 마지막 배려입니다. 말하지 않는 것도 사랑입니다. 숨기는 것도 보호입니다. 끝까지 비밀로 가져가는 것이 때로는 가장 큰 사랑입니다. 그러니 부모라면 어떤 것들은 평생 가슴에 묻어두고 살아가야 합니다. 자식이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부모의 무게를 혼자 짊어지고 가는 것. 그게 바로 부모가 자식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입니다.